이십육 일 오늘은 권리당원 투표일입니다. 자, 핸드폰 켜시고 카톡이나 문자를 확인하시고 김관영을 꼭 선택해 주세요. 권리당원 여러분, 한 번만 더 힘을 모아주세요. 이십육 일 오늘은 권리당원 투표일입니다. 자, 핸드폰 켜시고 카톡이나 문자를 확인하시고 김관영을 꼭 선택해 주세요. 권리당원 여러분, 한 번만 더 힘을 모아주세요. 큰 흐름이 반드시 다음 주에 결론으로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또 우리가 아, 나흘 동안 미리 이번에는 좀 준비를 아, 일요일, 월요일을 잘해서 화요일부터 좀 투표 잘하고 이번에는 완벽한 승리할 수 있도록 잘 좀 준비합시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
김관영 세 번만을 주겠습니다. 김관영! 김관영! 김관영!
네, 제가 김관영 후보의 둘째 큰 흐름이 반드시 다음 주에 결론으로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또 우리가 아, 나흘 동안 미리 이번에는 좀 준비를 아, 일요일, 월요일을 잘해서 화요일부터 좀 투표 잘하고 이번에는 완벽한 승리할 수 있도록 잘 좀 준비합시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
김관영 세 번만을 주겠습니다. 김관영! 김관영! 김관영!
네, 제가 김관영 후보의 둘째.